우리 지난 시간에 그 명제 증명한 거에 이어서 선생님이 오늘 조금 더 보충할게요. 지난 시간에 우리가 대우를 이용한 증명에 대해서 했는데 거기서 하나만 더 보충을 해볼게요. 지금 육 번 명제인데 보세요. n이 자연수일 때 n제곱이 삼의 배수이면 n은 삼의 배수이다. 원래는 우리가 다이렉트로 증명할 수 있는지를 먼저 해봐야 돼. 그래서 사실은 원래 내가 접근해야 되는 거는 혹시 n제곱을 삼의 배수라고 세팅을 했을 때 삼 케이 라고 뒀을 때 내 목표가 n이 삼 곱하기 어쩌고 저쩌고 이 형태로 내가 만들어낼 수 있을 것인가를 고민을 하셔야 돼요. 그럼 n제곱을 n으로 만들려면 여기다가 루트를 씌워주는 방법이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 n은 루트 삼 케이가 되는데 루트 삼 케이가 삼의 배수다 라고 얘기할 수 있어요? 없어요? 없잖아 얘들아. 그죠? 루트 삼 삼의 배수예요? 아니죠. 루트 육 삼의 배수예요? 아니죠. 어, 그러니까 이런 거는 일반적으로 얘기할 수가 없으니까 아, 이게 직접 증명이 어렵겠구나 를 느끼셔야 돼. 일단 내가 직접 증명을 하려고 먼저 노력을 하셔야 되고 그게 안 된다라는 거를 잘 안 되겠다라는 걸 느끼신 다음에 그 다음에 아, 그럼 혹시 대우를 써봐야 되나 라고 고민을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잘 안 된다는 걸 느꼈으니까 대우를 써볼게요. 대우는 여기 전제 조건은 그대로 두시고 자연수일 때는 그대로 두시고 이면에서 잘라서 위치 바꾸고 부정하고, 그래서 n이 삼의 배수가 아니면, 음, 삼의 배수가 아니면 n제곱도 삼의 배수가 아니다로 우리가 이제 증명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삼의 배수가 아닌 걸 체크를 해야 되는데 보세요. 삼의 배수가 아닌 경우가 얘들아 우리 두 가지로 설정할 수 있단 말이야. 어떻게 쓰냐면 n을 삼으로 나눈 나머지가 일인 애들도 있는 거고, 두 번째는 n을 삼으로 나눈 다음에 나머지가 이인 녀석 이렇게 잡아도 된다 이 얘기야. 이때 우리가 자연수니까 여러분들 k로 잡았을 때요. k를 누구부터 시작해야 되겠어요? 영부터 시작해야 된다는 거. 그러니까 이런 디테일을 가지셔야 됩니다. 아셨죠? k를 일부터 시작하면 안 돼요. k를 영부터 데리고 와야 된다. 요렇게. 라 두면, 이거라 두면 내 목표는 n제곱도 계산을 했을 때 이 녀석이 분명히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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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올 건데 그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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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최종적인 결과가 삼 곱하기 어쩌고 저쩌고 그 다음 플러스 일 혹은 플러스 이 이런 나머지가 있길 바라는 게 우리의 목표거든요. 그래서 그 목표에 따라서 맞춰 가시면 돼요. 그래서 실제로 전개해 봤더니 얘가 구 케이 제곱 그 다음 플러스 육 케이 플러스 일이니까 오, 여기 일이 딱 잘 남네. 그죠? 여기 일. 그래서 아, 얘 플러스 일이 남는 거고 여기 들어갈 애는 삼 케이 제곱 플러스 몇 케이? 이 케이 이러면 아, 삼으로 묶어주고 플러스 일이 남는 형태다 로 이제 얘기를 하시면 되는 거죠. 이렇게. 음. 그래서 아, 얘가 n제곱이 삼의 배수가 안 되는 걸 보였다. 그 뜻이에요. 두 번째 가볼게요.
얘도 결론적으로 n제곱을 해보시면 삼 케이 플러스 이의 전체 제곱이 되고 마찬가지예요. 여기서도 음, 내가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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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가지고 어쩌고 저쩌고 해서 삼 곱하기 어쩌고 저쩌고 플러스 일이나 플러스 이가 나오는 게 우리의 목표 지점이란 말이에요. 그죠? 그럼 실제로 전개해봤더니 여기는 구 케이 제곱, 음, 그 다음에 몇 케이? 십이 케이 되고 있죠? 완전 제곱식 풀어주는 중. 이의 제곱이니까 사까지 됐단 말이에요. 자, 이랬을 때 삼으로 묶어내려니까 일단 여기 삼 케이 제곱이 들어와야 되는 건 맞아. 구 케이 제곱이니까. 그 다음에 전개해서 여기 사 케이 들어와야 돼요. 근데 여기가 사잖아, 얘들아. 그러면 여기다가 플러스 일을 해주고 어, 플러스 일 요렇게 남게 만들어줄 수 있다라는 걸 여러분들이 이렇게 표시할 수만 있으면 돼요. 그래서 아, 지금 제곱을 했더니 전부 다 나머지가 일이 나오는 상태이므로, 음, 이거 이므로 원, 원하고 이에 의해서 어, n제곱이 삼의 배수가 아니다. 아, 네. 그죠? 따라서 끝났어요. 이제 벌써 끝났어. 결국 따라서 대우가 참이니까, 네, 대우가 참이므로 우리 그 마지막 멘트 기억나죠? 대우가 참이므로 음, 원래 주어진 명제도 뭐 주어진 명제도 참이야. 네, 요렇게 한 번만 써주면 되는 거죠. 네, 이게 우리가 그 전 시간에 했던 대우를 이용한 증명 과정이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제 귀류법을 하려고 하는데, 귀류법은 얘들아 딱 정확하게 그냥 정확하게 하나만 하면 돼요. 무리수에 관련된 증명만 정확하게 해보는 걸로 할게요. 자, 제일 이제 중요한 그 명제입니다. 이제 무리수에 관련된 증명이고, 루트 이는 유리수가 아니다. 그러니까 루트 이가 무리수라는 증명을 해주는 거예요. 그러면 어, 귀류법은 결론 부분, 여기 결론이 여기거든요. 유리수가 아니다가 결론 부분이에요. 이거를 부정하는 거야. 그랬을 때 말도 안 돼, 이렇게. 그래서 일단 우리는 결론을 부정하려면 어떻게 써야 되냐면은 루트 이가, 네, 같이 해볼게요. 루트 이가 유리수라고 한번 해보자. 유리수라고 하자. 이렇게 쓰는 거예요. 그랬을 때 막 어쩌고 저쩌고 어쩌고 저쩌고 했는데 어, 말도 안 되는 상황이 발생했어. 그래서 루트 이는 따라서 루트 이는 무리수야 라고 증명하는 과정이 귀류법이에요. 그러니까 루트 이가 유리수라고 가정했는데 말도 안 되는 상황이 벌어져. 그래서 루트 이는 무리수일 수밖에 없어. 이렇게 말을 하는 게 귀류법이거든요. 자, 그러면 우리가 루트 이를 유리수라고 세팅을 하면 유리수에 대한 정의대로 세팅을 할 수 있는 얘들아, 유리수는 실제로 얘들아 분수 형태로 표현이 가능하면 그게 유리수예요. 다시요. 유리수라는 것은 음, 내가 유리수로 표현이 가능하다라는 거는 어떤 분수 형태로 만들 수 있다는 뜻이거든요. 그쵸? 그래서 유리수라고 한 순간 나는 이런 식의 세팅을 할 수가 있다라는 뜻입니다. 루트 이를 n분의 n이라고 세팅을 할 수 있어. 분수 형태로. 다만 우리가 어떤 애들을 분수 형태로 세팅하면 우리는 걔를 무조건 기약분수로 만들 수 있거든요. 왜냐하면 계속 나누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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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누다 보면은 최종적으로 m하고 n이 서로소인 자연수로 만들 수가 있어요. 기약분수 형태로 반드시 만들 수가 있어. 유리수라면 당연하죠. 어, 그럼 난 이렇게 기본적으로 세팅을 할 수 있어. 이렇게. 자, 그런데 그 다음 단계는 루트가 거슬려요. 그래서 여기서 양변을 제곱을 해볼게요. 양변을 제곱하면 음, 루트 이 제곱하면 이가 되고 여기는 m제곱에 n제곱 이렇게 돼요. 정리하면 n제곱은 이엠제곱이라고 쓸 수 있단 말이야. 자, 여기서 중요한 거 n제곱이 이 곱하기 어쩌고 저쩌고 형태야. 다시요. n제곱이 이 곱하기 어쩌고 저쩌고 형태로 나왔다라는 거는 n제곱은 짝수가 확실해. 그죠? 그죠? 다시요. n제곱이 이 곱하기 어쩌고 저쩌고 나왔다는 건 n제곱이 짝수야. 짝수인데 n제곱이 짝수면요, 여러분들. n도 짝수예요. 선생님 이거 어떻게 알아요? 선생님 이거 어떻게 하나요? n제곱 짝수라고 n 짝수인 거 어떻게 하나요? 이거 지금 기억이 안 나는 친구들은 선생님 저번 강의에 어, 삼 번에 해당하는 명제를 보실래요? 삼 번 명제. 그거 우리 이미 증명이 끝났단 말이야. 삼 번 명제가 n제곱이 짝수면 n도 짝수라는 거고 우리가 그거를 증명을 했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거를 마치 정리처럼 이제 쓰시는 거야, 여러분들이. 이런 게 정리인 거예요. 내가 그 전에 참인 걸 증명했고 이제 이거를 정리처럼 이용해서 다시 이 새로운 증명을 할 때 써먹는 거야. 그래서 n제곱이 짝수니까 n은 짝수를 보장받아요. 그럼 n은 짝수를 보장받으니까 난 뭐라고 쓸 수 있냐면 n은 이케이라고 다시 둘 수 있어. 짝수니까. 여기서 k는 제가 자연수라고 둘게요. 음. 이렇게 두면, 이렇게 두면 이 식을 다시 여러분들 아까 여기 있죠. 여기, 여기에다가 다시 대입을 해볼게요. 그러면 n을 이케이라고 뒀으니까 여기에 이케이의 전체 제곱이 되고 여기는 이엠 제곱이 된단 말이에요. 전개하면 사 케이 제곱에 이엠 제곱. 어, 그러면 여기 공통인 이가 있으니까 이로 약분할 수가 있단 말이야. 이렇게. 아, 그래서 아, 여기가 이 케이 제곱이 되고 여기는 엠 제곱이 돼. 자, 여기서 또 중요한 거 보세요. 엠 제곱이 이 곱하기 어쩌고 저쩌고야. 다시요. 엠 제곱이라는 녀석이 이 곱하기 어쩌고 저쩌고라는 뜻은 뭐냐면 엠 제곱도 무슨 수예요?
짝수야. 그죠? 이 곱하기 어쩌고 저쩌고로 표시됐으니까. 그럼 m제곱이 짝수면 m도 뭐예요? 짝수다. 이거 아까 얘기했어요. 삼 번 명제에 해당하는 거. 제곱이 짝수면 그 전에 있는 녀석도 짝수라는 거 우리 이미 증명했단 말이야. 자, 그럼 여기서 어떤 상황이 벌어졌어요? 음, m도 짝수고 n도 짝수라는 게 나왔어. 그러면은 m하고 n이 다 짝수라는 결론을 얻었단 말이야. 짝수이므로 내가 맨 처음에 엠엔이 서로소라고 가정을 했는데 서로소라는 그 가정에 모순이 뜨더라, 그 얘기야. 제가 서로소라는 가정을 언제 줬냐면 얘들아, 유리수로 나타낸다면 반드시 약분해가지고 기약분수로 만들 수 있어. 그래서 반드시 얘네가 서로소인 상태로 만들 수가 있어 라고 세팅을 했단 말이에요. 근데 계산을 하다 보니까 m하고 n이 둘 다 짝수인 형태로 나오더라. 그러면 서로소라는 가정에 모순이 생기더라. 따라서 따라서 지금 내가 유리수라고 가정했을 때 모순이 떠버린 거잖아. 그러니까 따라서 루트 이는 유리수가 아니야 라고 결론 지을 수 있다. 그러니까 다시 얘기해서 루트 이는 무리수이다 라고 얘기할 수 있더라. 이게 귀류법이야. 귀류법이 중요한 이유는 무리수를, 그러니까 유리수가 아닌 애들을 증명하는데 굉장히 큰 역할을 했단 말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어, 무리수 증명에서 귀류법이 쓰인다는 걸 잘 알고 계시면 되고, 이게 이제 숫자가 바뀌어도 여러분들이 그거대로 어, 쓰실 수만 있으면 돼요. 선생님이 조금만 더 연습을 좀 해볼게요. 자, 루트 삼은 유리수가 아니다를 한번 해볼게요. 같아 하는 방법은 한번 해볼게요. 자, 우리는 유리수가 아닌 거를 보여야 되니까 이 유리수가 아닌 거를 부정하는 거야. 결론을 부정하면 루트 삼이 음, 유리수라고 하자. 그러면 말도 안 되는 상황이 발생돼. 이렇게 끝내는 거거든요. 자, 그래서 루트 삼이 유리수라고 하면 똑같아 하는 방법. 루트 삼을 유리수니까 분수 형태 n분의 n으로 만들 수 있고, 이 엠엔은 당연히 기약분수 형태로 만들 수가 있어. 서로소인 자연수로 무조건 만들 수가 있다는 뜻이야. 분수 형태로 됐다는 건 계속 약분하면. 이제 이랬을 때 양변의 제곱을 해볼게요. 그러면 삼은 m제곱에 n제곱이 돼. 어, 이랬을 때 n제곱은 삼 엠제곱이 된단 말이에요. 자, 여기서 중요한 거. n제곱이 삼 곱하기 어쩌고 저쩌고가 됐다라는 거는 n제곱은 반드시 삼의 배수야.
어, n제곱이 삼의 배수이면 여러분들 n은 삼의 배수가 돼요. 선생님 이거 어떻게 알아요? 이거 어떻게 알았냐면 여러분들 이거 제가 오늘 첫 강의에 증명을 한 거거든요. 아마 육 번으로 증명을 했을 거예요. 육 번 명제에서 제가 증명한 거야. 그래서 이거를 정리처럼 쓰는 거야. 내가 이미 증명을 건, 끝냈기 때문에 내가 n제곱 삼의 배수면은 n 삼의 배수라는 거 이미 증명 끝났기 때문에 여기서 써먹을 수 있어요. 정리처럼. 그래서 n은 삼의 배수니까 내가 다시 n을 삼 케이라고 둘 수가 있어요. 여기서 어, k가 어, 자연수 이런 식으로 세팅을 하는 거죠. 음, k는 자연수 이렇게 n을 삼 케이라고 세팅했어요. 그러면 그거를 다시 어디다 넣는 거냐면은 여기식에다가 다시 넣는 거예요. 그러면은 여기가 삼 케이의 전체 제곱이 되고 그 다음에 삼 엠 제곱이 돼요. 어, 그러면 여기가 구 케이의 제곱이 되고 여기는 삼 엠 제곱 여전히. 그러면 여기서 얘를 이렇게 약분할 수 있단 말이야. 그래서 어, 삼 케이 제곱이 m제곱이 된다까지 됐어. 자, 여기서 중요한 거. 마찬가지로 m제곱이 삼 곱하기 어쩌고 저쩌고야. 그러면 m제곱도 누구의 배수예요? 삼의 배수죠. 아, 그래서 m제곱이 삼의 배수니까 당연히 m도 뭐가 돼야 돼? 삼의 배수다라는 결론을 얻을 수 있어요. 그러면 자, 여기서 아까 위에서 n도 삼의 배수라는 걸 밝혔고 m도 삼의 배수라는 걸 밝혔단 말이야. 그러면 m하고 n은 삼의 배수이므로 음, 얘네가 엠엔이 서로소라는 음, 가정에 서로소라는 가정에 모순이 발생하죠. 선생님이 처음에 서로소라고 세팅했잖아. 그래서 모순 발생. 따라서 따라서 어, 따라서 루트 삼은 음, 유리수가 아닙니다. 네, 혹은 루트 삼은 무리수입니다. 이렇게 증명하시는 거예요. 어렵지 않죠. 다시요. 루트 이가 유리수라고, 유리수가 아니라고 증명하는 거랑 루트 삼이 유리수가 아니라고 증명하는 게 되게 똑같아요. 사실은 루트 오도 마찬가지거든요. 선생님 하나만 더 해볼게요. 우리 마지막으로 우리 귀류법 끝장 내려고 다시 해볼게요. 이번에는 루트 오가 유리수가 아니다. 요거 증명해 볼게요. 마찬가지야. 결론을 부정해. 여기 부정. 그러면 나는 루트 오가 유리수라고 하자.
유리수라고 만약에 해보자. 그러면 루트 오는 m분의 n이라고 무조건 세팅이 가능하다는 거야. 유리수니까. 그리고 당연히 엠엔은 서로 서로 세팅이 가능해요. 서로소인 자연수로 세팅할 수 있어. 무조건 기약분수로 만들 수 있으니까요. 그 다음에 루트 오가 거슬리니까, 거슬리니까 우리 양변제곱 해볼게요. 그럼 오는 m제곱에 n제곱이야. 그럼 여기서 어떤 상황이 발생하냐면 n제곱이 오엠제곱이야. 이렇게. 자, 여기서 그럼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n제곱이 오 곱하기 어쩌고 저쩌고니까 오 곱하기 어쩌고 저쩌고니까 n제곱은 음, 오의 배수인 걸 확실해요. 자, 그러면 n제곱이 오의 배수면 사실 n도 오의 배수예요. 선생님 이거 어떻게 알아요? 사실 선생님 이거 증명 안 했어요. 이거 증명 안 했지만 해보세요. 어, 이거 대우 이용해서 해보십시오. 이게 되거든요. 오의, n이 오의 배수가 아니면 n제곱도 오의 배수가 안 돼. 그래서 n제곱 오의 배수면 무조건 n도 오의 배수가 돼요. 이거 증명해 볼 것. 자, 이거 여러분들 숙제 증명해 볼 것. 근데 그럼 선생님 이거 증명하는 것까지 써야 돼요? 아니요. 이거 우리 알고 있다고 생각하고 그냥 이렇게만 쓰셔도 돼요. 그래서 증명을 해보고 n이 오의 배수라는 걸 이제 확정이 됐으니까 내가 n을 오케이라고 둘 수가 있어요. 여기서 k는 자연수라고 세팅하시는 거고요. 음, 그거를 다시 어디다 계속 반복이야. 똑같이 여기다가 대입하시는 거야. 어, 그러면은 오케이의 전체 제곱에다가 오엠 제곱이 돼요. 그러면 여기 이십오 케이 전개하면 오엠 제곱. 음, 그러면 여기 약분하면 여기가 뭐 오케이 제곱 이렇게 나오죠. 그럼 결론은 뭐냐면은 오케이 제곱이 엠제곱이 돼서 여기서 똑같아 하는 게 엠제곱이 오 곱하기 어쩌고 저쩌고야. 그러면은 엠제곱도 무슨 배수? 음, 오의 배수입니다. 엠제곱 오의 배수이므로 음, 그 정리, 아까 내가 똑같이 썼던 정리에 의해서 m도 뭐야? 오의 배수다. 음. 어, 그러니까 어떤 상황이 발생했어요? n도 오의 배수인 걸 밝혀버렸고 m도 오의 배수인 걸 밝혀버렸어. 그랬으니까 엠엔이 오의 배수이므로 음, 엠엔이 서로서라는 가정에 모순이 생기더라. 이렇게 증명하시는 거거든요. 음. 따라서 루트 오는 유리수가 아니다. 아니면 무리수이다. 이렇게 쓰시는 거야. 이게 귀류법이에요. 다시요. 선생님이 이렇게 축소해서 한 번만 보여줄게요. 다시.
결국에는 루트 삼을 유리수가 아닐 때 볼 때는 결국 이 m과 n이 삼의 배수가 되는 거고요. 루트 오가 유리수가 아닌 걸 보일 때는 m과 n이 오의 배수가 되는 게 보여지는 거야. 만약에 여러분들 루트 칠이라고 해도 m과 n, 이렇게 n분의 일 세팅할 때요. m과 n이 칠의 배수인 걸 보이면 끝나요. 이런 식으로 증명하시는 거야. 그래서 서로 소인 거에 모순된다. 이렇게 되게 일관적이게 증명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어, 귀류법은 너무 어, 막 어려운 거를 하려기보다는 무리수의 증명에서 굉장히 중요하게 쓰이고 어, 이거를 잘 증명할 수 있는지 좀 그 중요한 개념을 잘 이용해서 공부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셨죠? 그래서 루트 이, 루트 삼, 루트 오 정도는 증명을 하실 수 있게 연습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셨죠? 네, 꼭 연습해 보세요. 귀류법. 고생하셨습니다.